안녕하세요. 홈즈플래너 장동혁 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양벌리에 위치한 모던한 인테리어의 숲세권 신축빌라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신축빌라는 3개 동으로 기준층 40평형을 분양하고 있고요. 4층은 복층 세대로 63평형을 분양 중에 있습니다. 전문 디자이너가 설계한 인테리어로서 럭셔리하고 고급 자재가 사용되어 있고요. 4층은 복층 구조, 1층은 큰 테라스 구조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변이 아파트와 빌라 등이 모여져 있는 주거지역인데다가 평지에 위치해 있고요. 넓은 도로에 동간 거리도 넓어서 주차도 넉넉하게 할 수 있겠습니다. 공동현관에는 비디오폰과 엘리베이터, CCTV 등이 설치되어 있고 개별 현관문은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잔디마당이나 테라스가 포함된 1층 세대이고요. 저는 이번에 4층 복층 구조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현관으로 들어서시면 4칸으로 된 키 큰 수납장과 중문이 보입니다. 벽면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 외출할 때 편리하게 나가실 수 있겠고요. 수납장 안도 넉넉해서 신발이나 잡다한 용품들을 많이 수납할 수 있습니다. 방음과 단열이 아주 효과적인 중문은 3중 슬라이딩 도어로 부드럽게 열리고 닫힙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돋보이고요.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라 개방감이 아주 좋고 거실창도 통창이라 채광이 아주 뛰어납니다. 거실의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 층고가 높고 주방과 맞이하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넓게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4층 세대는 거실과 주방 사이에 복층 계단이 나 있고요. 기준층과 1층 세대는 계단 자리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 쪽으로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주방 벽면에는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갈 만한 크기의 시스템장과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11자 구조의 대면형 주방으로 동선이 편리하고 와이드형 싱크볼을 설치해서 설거지가 많아도 걱정이 없고 3구 하이라이트와 후드 또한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주방에 환기창이 있어서 냄새 배출에 탁월하고 상, 하부장 모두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로 가보겠습니다. 에너지 효율이 우수한 경동 나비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보조 주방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거실 쪽에 있는 안방으로 가볼게요. 첫 번째 방인 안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이 커서 채광도 좋고요. 침실 가구 배치하기에 적당한 사이즈의 안방입니다.
이곳은 안방에 딸린 부부 욕실인데요. 욕실 환기창이 있어서 습기 관리하기도 아주 좋고 해바라기 샤워기와 비데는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 옆에 있는 중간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방들이 모두 다 정사각형 네모 반듯한 사이즈라 가구 배치도 좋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녀방이나 서재룸으로 이용하기 적당한 방입니다. 현관 옆에 있는 세 번째 중간방으로 가볼게요. 이 방 역시 사이즈는 두 번째 방이랑 똑같습니다. 세 번째 중간방 앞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비데와 샤워 파티션은 기본 옵션이고요. 이 빌라의 욕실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브랜드로 마감했는데 이 브랜드가 고급 자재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제 4층 세대에 있는 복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나무 원목 계단을 올라가면 거실이나 방으로 사용해도 손색 없는 멀티 공간이 크게 있습니다. 너무 넓어서 운동장처럼 뛰어다녀도 될 만한 사이즈인데요. 끝까지 쭉 따라가다 보면 침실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공간도 있습니다. 대가족이 거주하면서 자녀들을 위해 공간 분리를 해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아이들의 놀이방으로 꾸며도 좋겠습니다. 작업실이나 손님이 왔을 때 게스트룸으로 사용해도 좋은 공간이겠네요. 마지막으로 루프탑 테라스를 나가볼게요. 탁 트인 공간에 큰 테라스가 있어서 바베큐 파티도 좋고요. 홈 카페로 이용해도 좋은 나만의 공간이 이 테라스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벌리 신축빌라 영상을 보셨고요. 다음 화면에선 이 빌라에 대한 자세한 사항을 더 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